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미스터 마린폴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마린폴 교실 본격적으로 문을 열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이번 시간에 다룰 것인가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역시 해양경찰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을 이야기 나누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께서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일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떠올리고 있는 이미지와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맞아떨어질지 궁금합니다. 해양경찰은 바다에서 경찰 업무를 수행하는 경찰이다 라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죠? 바다에서 경찰 업무를 수행한다 하니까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일반적인 경찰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 보통 경찰 집행기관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나라가 있다고 할 때 그 나라가 제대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소속된 기관들이 각자의 권한을 가지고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되겠죠. 경찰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찰은 경찰권이라는 것을 가지고 한 국가의 영토 내지는 관할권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 업무를 수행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육상에는 일반 경찰이, 해상에는 해양경찰이 있습니다. 해양경찰의 장소적인 범위인 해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현행 법령 중에서 해양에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는 해사 법규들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해양의 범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규정하고 있는 개별 법과 법 조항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개별 법규의 조항들을 해양경찰의 활동 범위인 해상과 해양과 연결시켜서 해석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해양경찰의 역할 범위가 해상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서로 관련이 있는 부분도 있겠죠. 그렇지만 개별법은 그 개별법이 추구하는 목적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 목적에 맞게 그 조항들은 해석을 하면 됩니다. 해양경찰의 장소적 범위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유연하게 해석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바로 저의 생각입니다. 해양경찰의 관할에 대한 근거법은 있는가 한다면 여러분 알고 계세요? 네, 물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 해양경찰청과 그 소속기관 직제라는 곳에 보면 해양경찰의 관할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는 해상의 범위가 나와 있고 놀랍게도 육지의 내수면에도 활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니, 바다에서 활동하는 경찰이 어떻게 육상의 내수면에서도 활동을 합니까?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양이라는 범위를 너무 어떤 개별 법령에 맞춰서 해석을 하다 보면 유연한 사고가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그 수상레저 기구를 타면서 즐기는 분들이 많죠. 바다에서도 그 활동을 하시는 분도 많고 육상인 강이나 호수에서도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육상에서 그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들이 전문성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해양경찰에서 면허 시험을 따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레저 사업을 영위하시는 분들의 관리 감독과 수상레저 활동자의 단속 업무까지도 하고 있거든요. 이럴 때는 해양경찰의 전문성이 장소적인 범위보다 더 멀리 확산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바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국제법에서 나온 개념인, 물론 지금은 국내법으로 수용되어 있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영해나 접속수역, 배타적 경제수역, 대륙붕, 공해 이런 개념들을 해양경찰이 활동하는 범위와 연결시켜서 생각을 하는 것은 바람직한 것은 아니다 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해양경비법 같은 데 보면 그런 개념들이 규정이 되어 있죠. 그러나 해양경비법이라는 그 자체, 경비활동이라는 것도 해양경찰의 업무 중 하나이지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해양경찰의 업무 중에서 수사 업무, 외사 업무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외부로부터 우리 바다를 통해서 범법자들이 어떤 범법 행위를 하고 육지로 피신을 하는 경우도 있고, 국내의 범법자가 해상에서 범법 행위를 하고 육상으로 숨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랬을 때 해상과 육상은 범죄 행위가 서로 연결고리를 가지고 이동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해양경찰은 해상에서만 국한되어서 그 범죄 행위를 단속하거나 범죄자를 검거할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피신한 곳이 육상이라면 육상으로 가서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해양경찰의 업무의 범위는 해상에서 그 장소적인 범위가 확대되어서 다른 곳으로까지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지만 하나하나 열거하기는 시간이 부족하고요. 해양경찰이 실제로 현실적으로 근무하는 장소적인 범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가 쉽게 해상이라는 것을 한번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경찰이 근무하는 곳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면 첫 번째는 해양입니다. 바다입니다. 바다. 두 번째는 해양과 가까운 육지입니다.
세 번째는 해양이 전혀 없는 육지입니다. 자, 이 세 곳에서 해양경찰은 경찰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해양이라는 곳. 순전히 해양입니다. 육지는 전혀 연결되어 있지 않는 해양에서 함정을 타고 경비 업무를 수행하거나 갖가지 치안 활동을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육지와 연결된 해양, 그것은 해수욕장이나 항구나 어선들이 나가는 항포구 이런 곳에서 해양경찰관이 순찰활동도 하고 범죄 단속도 하고 주민들에게 서비스 업무도 하고 하는 곳입니다. 예, 여기는 주로 근무하는 곳이 파출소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육상에서 근무를 하는 해양경찰은 각 경찰서나 지방해양경찰청에서 근무를 하는 직원들입니다. 하급경찰기관인 경찰서를 중심으로 본다면 경찰 업무를 기본으로 하는, 경무 업무를 기본으로 하는 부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해상에서 활동하는 함정이나 바닷가에 있는 파출소를 관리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또 치안 활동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정보를 수집하는 정보부서가 있고요. 범법자를 검거해서 수사하는 수사나 외사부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나 해안가에서 일어나는 범죄나 사고를 전달을 받고 그것을 초동조치하고 사고 처리를 하는 불침번 역할을 하는 상황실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서들은 육상에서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해상에서 역할을 하지 않고 육상에서 역할을 하지만 이 세 가지의 각 기능들은 다 해상과 연결되어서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양경찰이라고 부르지 육상경찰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랬을 때 장소적인 범위는 꼭 해양이라는 것에 치중해서 생각하기보다는 좀 더 넓게 유연하게 해석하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기본은 해양에서 활동하는 것이죠. 해양에서 활동하는 경찰이 해양경찰이기 때문에 기본은 해양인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것과 연결되어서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까 꼭 해양이라는 것에 치중해서 범위를 확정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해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찰이죠. 해양을 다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제는 경찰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겠죠. 그죠? 자, 해양경찰의 근거가 되는, 신분의 근거가 되는 법률은 경찰공무원법입니다. 물론 그 상위법으로서 국가공무원법이 있습니다. 국가공무원법에서 경찰관은 특정직 공무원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특정직 공무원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 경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 공무원만 규정하고 있는 법이 경찰공무원법인데요. 그 경찰공무원법은 육상의 일반 경찰이나 해양경찰이나 똑같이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경찰관들이 하는 일, 역할, 이것과 관련된 것이 경찰 작용법인데요. 해양경찰이 경찰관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법은 바로 경찰관 직무집행법입니다. 이건 역시 경찰청에 소속된 일반 경찰과 똑같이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해양경찰이 경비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근거가 되는 법이 제정이 되었는데요. 그것이 해양경비법입니다. 그렇지만 해양경비와 관련된 일반 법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해양경찰의 활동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말했을 때 해양경찰은 신분과 관련된 것이 경찰공무원법이고 하는 일, 작용과 관련된 근거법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입니다.
그랬을 때 그 성격은 보통 경찰 집행기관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해양경찰만의 특성을 논의를 하려고 하면 육상경찰과 다르게 해양이라는 환경 속에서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 환경을 개척하고 거기에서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함정을 비롯한 여러 가지 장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경찰은 함정과 여러 가지 장비들을 사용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점이 해양경찰만의 독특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상경찰과 활동에 있어서 아주 차이가 많이 나는 점이 바로 함정을 비롯한 바다에서만 운용하는 여러 가지 장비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련되어서는 다음번에 또 자세히 이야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해양경찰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해양이라는 것을 좀 더 유연하게 해석하는 것이 좋겠다는 것. 그 다음에 경찰이라는 개념은 일반 경찰과 그렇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없고 근거법은 거의 같은 부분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누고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